매니저님이 카톡으로. 와. 나중에 이것도 사진 찍게. 오. 역시 최고 최고.
오늘 제27회 부산 마라톤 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
출발했습니다. 좋습니다.
<laughs> 화이팅! 런클 화이팅! <laughs> 런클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네, 하프 주자 선수들 안녕하세요. 화이팅 화이팅!
너무 덥습니다. 와.
런클 화이팅! 힘내세요.
화이팅! 감사합니다. 위기가 좀 있었지만 나름 마무리 잘했습니다. 위기를 거꾸로 하면 기위입니다. 와, 메달 예뻐졌다. 와.
가능한가?